자, 지금 오오오 오, 좋아. 또 또. 자, 우선 뭐 남녀 성대결이다 보니까 뭐 저희가 때릴 수는 없고, 봐야 제가 제가 바디나 로우 킥으로 이제 뭐 허벅지나 이런 데나 이런 데 때릴 예정이고, 나머지는 뭐 얼굴이나 이런 데 맞을 일은 없어요. 근데 우리 체육관 저희 유짐에 오면 여자 회원들도 이렇게 운동을 해요.
때리지 마세요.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저 혼자 할게요.
발 쓰면 돼요. 발
오?
어, 왜? 왜?
발 써도 돼. 오, 발 써도 돼. 오.
맥주 언니 화이팅!
오, 맥주.
다 때려도 돼, 다 때려도 돼. 그렇지.
야, 보여줘.
올려야 돼요? 언니 체육관
가자,
오.
얼굴 때려도 돼, 다 때려도 돼.
Flying knee kick! Flying knee kick!
Flying knee kick. 어.
오.
돌려차기! 오백사십 도!
아, 뱃살 빼는 중이야.
아, 근데 이기는 게 뭐예요? 이기는 게 뭐예요? 이기는 조건이 뭐예요, 이거는?
내가 맞고 다운당하면 이기는 거지.
케이오, 케이오 시켜버려.
그거 너무 힘들다.
그렇지. 그렇지.
어, 세게 때리신다.
아, 맥주 엄청 약올랐어. 화났어.
화이팅, 화이팅!
열받았어, 열받았어.
때려도 돼, 때려도 돼.
아, 왜 이렇게 얄밉게 하세요?
맥주 거 맞아, 맞아. 진짜 약올랐어. 맥주 약올랐어.
야!
아, 좋았어. 아, 맞아, 맞아.
맥주!
어, 어.
오.
어, 이게 뭐야? 아, 이게 얼굴 때려도 돼. 어, 오, 어, 어, 장난 아닌데.
잘해요. 미라 건들지 마요.
어, 이 주먹이 무서워.
미라, 미라, 미라.
야! 아, 뭐야. 미친났어, 너. 야, 너는 이거다.
관장님 싫어요.
뭐야, 이거는. 뭐야.
아니, 너무, 너무 쫄려.
아! 똥치. 아, 발가락.
껴준 거야?
아니, 발가락.
관장님이요, 관장시켜줬어. 관장님이요, 관장시켜줬어. 관장님이요, 관장시켜줬어.
어, 시작한 거야, 시작.
다, 다 한꺼번에 달려들어야 돼. 한 명씩 하면 안 돼. 밀어내!
어어어어.
뛰지 않았을 때.
밀으란 말이야.
여기 왜 이렇게 커, 여기. 뭐라고, 뭐라.
밀어내!
밟았다, 나간다, 나간다.
바지야, 바지, 바지.
굴려, 굴려. 굴려버려.
밀어내야 돼. 밀어내야 돼.
하나, 둘, 셋. 어디, 어디 이쪽으로.
나가봐, 호시야, 나가봐. 야, 야, 바지 벗기지 마.
다리로 얼굴로 감싸.
절대 못 이긴다니까.
못 나갔어요?
어. 안 나갔어.
한 방향으로.
고릴라야?
이쪽으로 밀어. 저쪽이 사진
나오면 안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무슨 돌이야?
어우, 나 할 수 있어. 나 오게 생겨.
다 들어온 거야, 지금? 와,
다 들어온 게 아니야. 땀이 엄청 흘러. 하나, 둘, 셋. 와. 대단하다.
나와 나와 나와.
힘들다.
아, 아 힘들어.
인정 인정.
골탕이야.
야, 왜 다 있어?
바지 누가 바지 벗기라고 그러지?
아.
와.
대박.
아니.
두 손 두 발 다 듣게 진짜 역대급 역대급
아니 사람 맞아요?
아.
분량.
아, 확인 좀 해봐요. 네, 저희가 유우성 관장님 밀어내기 해봤는데 다들 어떠신가요? 소감 한번 말씀해주세요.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너무 무거워요.
너무 무거워. 그냥 바위 같아요.
바위 산 위에 있는 제일 큰 바위가 관장님입니다.
아, 나
영등포 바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아홉 명 들어왔는데 여 아니 아니 여자 아 여자 아 여자 중에 아 여, 아 여자 중에 대머리가 한 명 있었던 것 같아.
다리에 털 있는 여자 있었죠. 다리에 털 있는 여자. 되게 힘든 사람 있었죠.
아 근데 세- 확실히 여러분들이 유우성한테 보고 나니까 확실히 지지 않으려는 그런 근성이 생긴 것 같아요. 확실히 뭔가 지지 않으려고 하고 뭔가 끝까지 어, 어떻게든지 밥을 얻어 먹어야겠다.
<laughs> 체육관을 가져야겠다.
내가 오늘 저녁은 붙이고 내가 가야겠, 가야겠다 뭐 이런 느낌으로 아, 진짜 악을 쓰고 하는데 아, 그 모습 제가 반했습니다, 여러분들.
아.